제이공화국 새 아침에 처음으로 맞이하는 제헌절인 칠월 십칠일, 서울 시공관에서는 성대한 기념식이 거행되었습니다.
헌법 제일 조. 대한민국은 민주공화국이다. 대한민국의 주권은 국민에게 있고 모든 권력은 국민으로부터 나온다. 국민의 주권은 헌법이 있음으로써 인정된다. 천구백사십팔 년 칠월 십칠일 제헌절. 이 땅에 헌법이 공포된 날. 그날이 있었기 때문에 국가와 국민은 존재한다. 매년 칠월 십칠일이 되면 온 국민은 가정의 국기를 게양해 제헌절을 기념한다. 그러나 지난 이천팔 년부터 사 대 국경일인 제헌절이 공휴일에서 제외되면서 그 뜻을 기리는 일이 다소 주춤했다. 육십오 주년을 맞이하는 제헌절을 앞두고 육이오 전쟁을 겪고 천구백오십육 년 언론계에 투신하며 입법부 수장인 국회의장을 두 차례 역임한 헌정 육십오 년의 산 증인 이만섭 전 국회의장을 만나 제헌절의 의미를 다시 되새겨본다.